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8월 22일 금요일장 거래 대금 강하게 들어오면서 그리고 테마가 형성되어 있는 종목들 같이 리뷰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소미아 그 종료로 인해서 좀 불안감에 떨었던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시장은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지수도 오늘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어느 정도 많이 오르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이게 이제 분봉상 봤을 때도 크게 밀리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이제 파동을 만들면서 바닥을 은근히 다져주고 있는 그런 모양을 지금 아직까지 깨지 않고 잘 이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코스닥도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죠. 많이 빠졌었어요. 그리고 한데 꾸준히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이전에 이 밑에 있는 20선이라든지 5일선 모든 이평선을, 단기 이평선을 깨고 밑으로 훅 꺼졌다든지 그런 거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이제 그런 보복에 대한 그런 내용들로 인해서 다시 꺼져만 가던 애국 테마 관련주들이 다시 오늘 강하게 들어올리는 그런 장이 시작됐었는데, 아침에는 분명히 좋았는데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이제 힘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장 또 어떻게 흐르는지 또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굉장히 좀 많이 들어온 애들을 좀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 시장을 주도했던 애들이 어떤 애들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가총액 좀 낮은 애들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지테크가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졌네요. 보니까 2000이죠. 100만, 1000만, 2212만 주. 그죠? 그렇게 많이 터졌습니다. 근데 다 소형주거든요. 이 소형주에서 이 정도 터졌다는 거는 굉장히 큰 거죠. 모나미, 삼륭물산, 아진산업, 모나리자, 보라티알, 이 모든 게 지금 일본 관련 그런 애국 테마라든지 불매운동, 그리고 수산물이나 이런 방사능 유출로 인해서 이렇게 반사 이익을 받게 된 닭고기라든지 수산물 이런 거 위주로 지금 전부 다 많이 오늘 급등했던 게 지금 현재 보입니다. 일지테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지테크는 이제 요런 모양이었죠. 전에도 이제 많이 이야기해서 이제 알겠지만, 거래가 강하게 터지고 난 뒤에, 그 전에 거래가 별로 이렇게 물론 있었죠. 있었지만 없다가 강하게 여기를 그동안 잡아주던 자리, 맞으면 다시 누르고 맞으면 누르고 맞으고 누른 자리 3,500원에서 돌파가 나올 때 그때 이제 진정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고요. 그 전에도 전초적인 어떤 그런 느낌은 있었습니다. 그 거래 대금이 강하게 오늘 또 굉장히 강한 거래 대금이 터졌습니다. 가까이서 보도록 할게요.
제가 좀 친절하게 선을 좀 그어놨는데요. 자, 어떤 모양이냐면, 네. 자, 여기가 잡아줬던 자리인데 한번 1차 상승, 그리고 눌렀다가 2차 상승 나오고, 자, 여기였어요. 여기였을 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이 자리를 지켜주지 않으면, 이전 고점 1차 상승의 고점을 지켜주지 않으면 좀 위험하지 않겠나. 그리고 이게 만약에 옆으로 계속 진행됐을 때 20일 이평선도 깨고 이렇게 옆으로 너무 많이 횡보하면 좀 위험하지 않을까. 이제 두 가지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여기서 좀 잡아줬고요. 뭐 저는 여기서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짧게 수익을 내고 나왔지만 이게 이렇게까지 올라갔었네요. 결국에는 1차, 2차, 3차 이 파동을 만들면서 탄소섬유 관련주가 지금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일지테크는. 자, 진짜 1차, 2차, 3차가 올라갔는데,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살 수 있는 자리 연날을 한번 보는 거와, 그리고 올라갔을 때 이제 이후로 이제 어떻게 우리가 예측하고 대응을 할 것인가라는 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15분 봉을 한번 볼게요. 보통 일반적으로 너무 너무 60분 봉이나 혹은 뭐 120분 봉을 보면 굉장히 너무 굵직굵직한 것만 보여주는 거고요. 그렇다고 5분 봉을 보면 너무 촘촘하기 때문에 보통 한 30분 봉 아니면 뭐 15분 봉이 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4,500원이 지금 잡아줬던 자리였었고요, 그동안. 자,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상승이 강하게 나오고 난 뒤에, 자, 첫 번째, 두 번째 뭐 이런 상승이 나오고 난 뒤에 계속 잡아준 자리가 이 자리였거든요. 자, 이 자리죠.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한번 좀 공략을 해볼 만한 자리, 그렇게 생각을 해왔었고요. 자, 계속 한 번, 두 번, 세 번 잡아주는 이런 자리에서 굳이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질 때 여기 사야지, 만약 여기가 이제 깨진다든지 그러면은 단기간에 손절을 한다든지 뭐 그런 최대한 낮은 가격을 사야 되는 건 맞습니다만, 그래도 요 정도 가격은 충분히 한번 공략해 볼 만한 그런 가격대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요런 거를 좀 잘 좀 기억하고 있다가 좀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자, 이렇게 고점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삼각형의 모양, 비스듬한 모양과 바닥을 잡아주는 자리에서, 자, 1차 파동, 2차, 3차 뻥 뚫어내서 결국 이 중간 1, 2, 3 중에 여기 중간 높이에 되는 까지 우리가 수익을 내는 그런 매매도 할 수 있지 않겠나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제 머릿속에 그냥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다른 어떤 종목들, 특히 뭐 애국 테마 관련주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애들이 꽤 있으니까 한번 대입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잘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모나미를 한번 보면은 일지테크보다는 아무래도 모나미가 조금 더 일찍 움직였죠. 안 그래도 지금 보니까 17% 정도 두 번째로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요. 거래 대금이요. 일봉을 먼저 볼게요. 자, 1년 동안 횡보하면서 이 자리죠. 3150원을 맞으면 계속 눌러줬던 자리, 여기가 돌파될 때 이 큰 긴 양봉이 돌파된 자리죠. 돌파될 때 그때 이제 역대급 없었던 최고 거래량, 거래 대금 경신하고 난 뒤에 여기가 1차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2차, 3차 올라갔어요. 그죠? 그리고 떨어졌는데 보통 20일 이평선 언저리에서 좀 잡아주는데 지금 여기선 사실 좀 위험한 자리였다라고 저는 늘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종가상 5일 이평선 위에서 노는 자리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게 힘들었죠. 한동안. 그래서 여기는 7점 몇 퍼센트 어제 빠졌을 때는 야, 이게 지금 이렇게 좀 뭔가 5일선 위에 살짝 올라내는 종가상 마무리되는 뭔가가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했는데 오늘 그 뉴스가 터지면서 강하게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뭐 장중에는 20% 이상도 올라갔었던 건데 지소미아가 이렇게 죽어가는 그 애국 테마주에 좀 약간 심폐소생을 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느낌을 좀 주더라고요. 물론 여기 왔을 때 한 번 정도 이렇게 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더 위로 올라갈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올라간다면은 이전 고점을 이렇게 좀 만들어냈던 한 7,700원 정도 선까지는 아마 터치는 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요. 옆으로 횡보하지 못한다면은 한 번 더 내려갈 수 있고요. 지금은 좀 애매한 자리죠. 위에도 아니고 밑에도 아닌 중간쯤 애매한 자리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한번 올렸고 다시 내렸다가 N자 반등으로 지금 현재는 살짝 올렸어요. 그렇게 봤을 때 자, 일지테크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날아간다? 갭 상승해서 날아간다? 글쎄요, 그거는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날아간 적은 없었고요. 뭐 여기는 지금 1차 상승이기 때문에 당연히 에너지가 넘쳐나는 젊은 시절에는 분명히 그랬을 것 같고, 자, 2차 상승은 글쎄요, 여기서 곧바로 갭상승 올라가서 쭉쭉쭉 올라갈 수도 물론 있습니다만, 저는 그렇다면 오히려 잡지 않고 좀 내렸다가 다시 이렇게 6,000원 선 정도까지 최소한 그 아래 왔을 때 잡는 게 좀 안전한 매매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여기서 오늘 종가상 잡는다고 해서 지금 다음 월요일장에 이게 올라간다 내려간다를 장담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했고요.
삼륭물산 마찬가지로 이 애국 테마 그리고 일본 관련 주죠. 이 자리입니다. 제가 본 자리는 6,450원 정도 자리예요. 6,450원 자리에서는 <clears throat> 항상 여기 맞으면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 눌러졌습니다. 그리고 올랐다가 <clears throat> 똑같아요. 좀 희한한 게, 뭐 희한한 건 아닙니다. 이게 여러 개가 이제 여러 어떤 차트의 모양이 이러니까 이제는 그러려니 하고 이제 보는데, 제 스스로 늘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올랐다가 이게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눌렀다 가는 거죠. 그리고 일지테크처럼 60, 120평선 이렇게 깔고, 그러니까 횡보를 했으니까 이게 같이 이렇게 이격도가 좁아지면서 이렇게 겹쳐지는 거죠. 그러니까 62평선, 120평선 깔고 여기서 이제 한번 띄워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저점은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OBV 지표도 계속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거래량은 크게 터져 있는 상태죠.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게 만약에 한 15분 봉이다. 자, 이런 모양이거든요. 그러면 이 선이 이제 중요한 선이라고 저는 일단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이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 눌러줬는데, 만약에 8,000원 이하나 그리고 7,700원, 7,800원 정도 이하까지만 좀 떨어지면 다시 한번 잡는 그런 매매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낮은 가격에서 사는 게 들고 하기에는 부담이 좀 적죠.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퐁당퐁당 만들 때 어디가 저점인지를 잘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그나마 이런 선들이 이렇게 있다면은 우리가 또 이런 선을 모아서 이렇게 떨어질 때 여기서는 반등해 주겠거니 하고 좀 기다릴 수 있는 거죠. 이런 하락의 파동일 때도 우리가 충분히 저점이 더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잡아주죠. 하나, 둘, 세 개 잡아주는데 벌써 8월 6일, 8월 8일 이렇게 한 최소한 3일 정도가 이렇게 잡아주는 모양이 보이죠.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이런 모양을 보여주는데, 이 모양을 보여주는 게 8월 6일부터 8월 14일까지 거의 일주일 넘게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안에서도 3분봉 내지 5분봉 보시면서 매매가 물론 가능했었지만, 이게 추세가 돌아갈 때 이런 모습이 좀 나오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좀 기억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삼륭물산도 봤지만 모나미도 돌릴 때는요. 모나미도 돌릴 때는 이런 모습이었어요. 네, 저도 모나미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을 미리 그어놓고 이게 언제쯤 돌릴까? 삼륭물산처럼 옆으로 조금 횡보하면서 이렇게 돌리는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모나미처럼 돌릴 수 있는데, 자, 여기가 이제 마지노선이라고 나름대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이제 깨지길래 아, 이게 좀 쉽지는 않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드디어 이제 아침부터 갭 상승을 때리면서 요런 지금 모양이 지금 현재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런 자리 지금 갭 상승 떠가지고 여기서 더 올라갈지 아니면 다시 눌렀다가 갈지 그거는 아직까지 확인된 바도 아니고요. 밑에 이렇게 추세선까지 이렇게 있으면은 뭔가 이렇게 하겠는데 그것도 지금 현재 아니죠. 그래서 지금 따라잡고 지금 따라가기에는 지금 현재는 좀 늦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기억하고 있죠. 다만 이런 추세선 하나 좀 그어가지고 우리가 좀 대응을 한번 해보자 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많이 들어온 게 이제 아진산업. 제가 아진산업 가지고 한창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 자, 주봉을 한번 볼게요. 주봉을 보면 이런 선들 다 그냥 때려치워 없애버리고요. 최근에 이제 4,000원이죠. 4,000원까지는 아니지만 이 자리에서 계속 맞으면 떨어지고 맞으면 눌러주고 또 맞으면 눌러줬습니다. 언제부터냐면 이때 처음 이제 시도한 자리가 2018년 3월인데 그때부터 해서 2019년 7월까지 굉장히 1년 넘게 긴 시간 동안 아래에서 이제 위로 올라가면서 계속 공격이라기보다 매물대를 계속 두드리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간만에 찜닭을 먹었더니 좀 안에서 좀 이렇게 부대끼고 있습니다. 기름이 니글니글합니다. 네, 저녁을 좀 일찍 먹었습니다. 맞고 지금은 떨어지는 자리긴 한데, 근데 탄소섬유 관련주들이 지금 굉장히 탄력을 받았죠. 정부에서 지원해 준다 그러고, 그리고 일본에서 이제 한국 국내화 시킨다 이런 내용 때문에 이게 밑에까지 여기까지 터치하러 내려가지 않고 여기서 곧바로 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3,800원, 4,000원 언저리까지는 한번 찍으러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라는 거죠. 자, 일봉을 보자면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 네모 박스가 보이시는데 이 네모 박스 여기 상단선 뾰족한 부분이 계속 맞고 떨어지는 저항의 역할을 했고요. 이게 돌파되고 난 뒤에는 지지가 되고 이번에도 지지가 됐습니다. 자, 매수를 하려면 이런 데서 해야 되겠죠. 첫 번째 바닥, 지지와 저항이 된 자리, 두 번째. 자, 여기서는 좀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고요. 만약에 내가 그래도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분봉을 봐야 되겠죠. 100% 분봉을 봐야 되지만, 자, 요런 종가에서는 한번 들어갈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겁니다. 네, 지금 5일선 위에 탔고요. 완전히 타면서 이렇게 올라간 자리, 그죠? 근데 이거를 지금 15분봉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또 어떤 모양이 나오나, 조금 더 디테일하죠. 아무래도 이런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좀 어렵진 않습니다. 여기서 한번 바닥, 여기서 또 바닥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지는 그런 모양이죠. 그래서 이렇게 좀 분봉을 좀 보면서 우리가 접근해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모나미도 마찬가지죠. 모나미도 별 다를 바가 없습니다. 1분, 일봉이고요. 자, 일봉인데 주봉을 먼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니까 뭐 크게 이제 더블 바닥을 만들었어요. 크게 더블 바닥을 이렇게 만들었고, 자, 여기가 이제 이전 W의 중간점이고요. 자, 두 번째 자리입니다. 터치를 지금 어느 정도 하러 올라왔어요. 많이. 네모로 하자면 이런 모양이겠죠. 대충 이제 이런 모양입니다. 자, 이번에도 아래로 떨어지다가 아래로 떨어지다가 아래로 계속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 좀 양봉으로 좀 이렇게 마무리하는 줄 알았더니 좀 훅 흘렀습니다. 그래서 자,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저점과 고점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긴 하죠. 자, 오늘 좀 안 좋았어요. 이렇게 올라갈 때는 요런 추세를 만들어서 올라갔었고, 내려갈 때는 이렇게 평행되게 또 이런 식으로 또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여기서 다시 여기 터치를 해야 되는데 터치하지 못하고 이렇게 떨어졌죠. 좀 이제 약할 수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물론 뭐 테마가 엮여 있는 건 맞지만 모나미를 공략한다기보다 오히려 공략할 거면은 이렇게 모나리자를 공략할 거면 차라리 모나미라든지 아니면 일지테크, 뭐 삼륭물산 이런 애들을 더 공략하는 게 조금 더 맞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돌려질 수도 있겠죠. 아니면 단기적 대응. 15분봉이지만 이게 만약에 5분봉이라면, 그죠? 떨어지는 거 또 떨어지고 더블 바닥을 이렇게 가격면에서 딱 잡아주는 그런 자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자리에서는 한번 돌려지는지 공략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근데 좀 제 느낌은 모나리자는 좀 왠지 약하다는 생각이 좀 들게 만들어지네요. 자, 보라티알이 있습니다. 주봉을 보자면 9185원인가요? 이 자리가 계속 윗꼬리는 분명히 주면서도 돌파를 못하고 있죠. 오늘도 10,000원 또 찍었다가 다시 떨어졌습니다. 근데 거래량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그동안. 이게 올라갈 때부터 굉장히 많이 터졌었고요. 자, 그러면 한 번 정도 거래가 또 강하게 한 100억 이상 터지면서 쭉 한번 여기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 같은 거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좀 만들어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거죠. 저는 보라티알이 이 선을 좀 잡아줬으면 했는 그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이전에 맞으면 항상 눌러주는 그런 자리인데 8,600원 정도 언저리입니다.
근데 8,600원 언저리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줄 알았는데, 근데 또 차트를 보면 이 꼬리 있잖아요. 이 꼬리, 꼬리, 꼬리 여기는 지금 잡아주면서 이렇게 돌려냈거든요. 자, 그렇게 봤을 때는 물론 이전에 매물대도 중요하긴 하지만 최근에 이렇게 떨어지면서 최근에 이렇게 한번 급등하고 난 뒤에 바닥을 딱딱 잡아주는 요런 자리, 지금 8,300원 요 자리는 한번 좀 낮은 자리니까 두 번째, 세 번째 바닥에서는 한번 공략을 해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까 일지테크처럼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모양이죠. 15분봉을 봤을 때. 네, 이런 모양이죠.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자, 이렇게 깨끗하게 해서요. 자, 고점을 연결한 선입니다. 뭐 이렇게 5분봉, 3분봉 뭐 이렇게 정신없이 물론 보는 것도 좋지만 일단 15분봉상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훅 떨어질 때는 완전히 바닥이 만들어질 때를 기다려야 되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자, 이렇게 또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줬고, 자, 한 번 튀기고 두 번 튀기고 세 번 정도 저항 맞으면, 자, 네 번째는 바닥을 만들면 만들 수 있죠. 그리고 떨어졌다가 여기 박스를 만들길래 저도 여기 공략해서 여기 수익을 어느 정도 조금 냈습니다. 근데 결국엔 여기서 다시 이렇게 뚫고 이렇게 돌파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저도 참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암담하네요. 그리고 또 오늘 또 변동성이 강했는 게 올랐다가 다시 또 많이 떨어졌어요. 이만큼 떨어졌단 말입니다. 그래서 내일장, 아니 내일이 아니라 월요일이죠. 이게 월요일장에는 과연 얘가 또 이런 바닥을 만들어 주는가, 이런 옆으로 횡보해주는 어떤 그런 모양이 보여주는가, 그런 거를 좀 지켜보면서 단기적인 매매를 해야지 무작정 막 달려들면 안 되겠죠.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한 중간점이죠. 그래서 가장 안전한 좀 매매는 아무래도 여기가 돌파가 나오면 이 중간선까지 일단 1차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뭐 한 2분의 1 정도는 수익을 좀 청산하는 것도 한 매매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이만큼 더 위로 올란 적도 있었고요. 또 이렇게 많이 떨어져서 마감도 되었기 때문에 9,500원 선에서는 한 번 정도 청산을 했는 게 맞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그때마다 다 다르지만 그래도 이 중간 고점까지는 하면 최소한 터치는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가능성에 두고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지금 15분 봉상에 이렇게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죠. 근데 뭐 이전에 여기 박스권으로 이제 이런 모양이죠. 이렇게 볼게요. 그러면은 8,900원이 그동안 지지가 되고 저항이 되었던 그런 특정한 자리죠.
이거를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네, 8,920원인가요? 이때가 계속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자리. 자, 이번에도 지금 지지가 되는 듯한 모양이죠. 만약에 얘가 이렇게 훅 깨졌는데 여기서 좀 지지를 해주면은 여기서는 좀 한번 손절을 짧게 잡고 한번 매수도 가능한 자리 아닌가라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여기서 한번 더 깨면은 그때는 좀 곧바로 손절한다든지 아니면 아래에서 다시 한번 좀 기다려 본다든지, 이게 깨지면 좀 그때 위험하죠. 네, 그렇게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보도록 할게요. 자, 하이트진로 홀딩스죠. 하이트진로보다는 홀딩스가 훨씬 더 잘 가죠. 자, 일봉의 흐름입니다. 이게 보면은 참 희한하게 이렇게 가고 있어요. 바닥은 62평선을 초록색을 맞으면 이렇게 올리고 초록색 맞으면 올리는 그런 모양이 보여지죠. 그리고 고점은 이렇게 점점 점점 확대해 가면서 이렇게 커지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자, 이게 그 컴퍼니 K하고도 좀 비슷해요. 한번 볼게요. 컴퍼니 K는 깨졌죠. 자, 컴퍼니 K도 이렇게 밑에서 좀 확장을 하면서 이렇게 점점 점점 커지고 있었죠. 그러다 여기서 지지 못하고 오늘은 좀 깨진 모양이지만 하이트진로홀딩스는 그래도 테마를 잘 이어받아 가지고 굉장히 올랐죠. 저 요쯤에서 떨어질 때 여기선 좀 돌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또 똑같이 62평선 위에서 이렇게 살짝 또 돌려주네요. 그래서 아, 요게 요런 식으로는 차트의 모양이 있다면은 늘 이렇게 지지해주고 반등해준 그 이평선 거기까지는 좀 우리가 좀 기다릴 줄도 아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만들어주는 오늘 차트의 모양이었습니다. 이게 지금 음봉으로 지금 밀렸죠. 그래서 모나미나 일지테크, 삼륭물산 이런 애들은 강하게 위로 올리면서 물론 약간 깨졌지만 밑에서 밑꼬리를 줬지만 그래도 양봉으로 마감된 데 비해서 하이트진로홀딩스는 음봉으로 끝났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약한 모습이구나, 아무래도 대장주를 공략하는 게 맞구나라는 거를 또 한번 또 생각하게 만드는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한번 잘라서 이야기를 나누고요. 그리고 나머지 또 기타 등등 많은 종목들이 있으니까 같이 좀 또 둘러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